아 진짜 씨발 top 누구냐?
궁! 애쉬 궁! 궁 없네?
이게 나름 카운터라이
top 진짜 다 봤다 방금. 사죄해라.
궁으로 저 쉴드 없애버리면 돼.
top 누구야?
이거 팀 재미없, 팀 재미없을까봐 일부러 죽어주고 있지, 이거.
top 누구야 씨발.
그럼 누군데?
문제 있다. 기둥씨.
늦으면 어시가 없는 게 국룰이지.
어? 들켰어.
여기서 가볍게 leash를 방해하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 씨벌 들켜버렸잖아. 가는 척하면서 한 번 더?
<laughs> 이씨나 해라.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무시를 해야겠구만. 맞아주진 않다.
이거 레드목 나오고 있고.
왜 늦게 왔음?
아, 약간 나 이번에 다이브가?
그냥 가보는 중이긴 해. 어?
뭐야?
일로 넘어왔네? 이거
저, 저러면 플래시 썼다, 방금.
그래? 어, 나 가정 들어감 그러면.
물론 썼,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겠다. 안 쓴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이거 잡을래?
나 스킬 다 빠졌음. 잠깐만. 다음 라인에 할까? 내질라나?
나 안 되겠다.
안 되면 바이기나 먹을게.
잭스 뒤를 모르니까 저게 죽는지 안 죽는지 판단이 안 된다.
흠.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됨?
될 것 같기는 해. 이 새끼 아직 노플이거든? 시기 노플이. 아, 이러면 세트인데. 잡긴 잡겠다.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소리라. 자, 나를 즐겁게 해봐.
그리고 계속 내봐.
응? 저거 딸만한데? 공도 없는데 아직.
이겼다. 형. 형.
학살 중입니다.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날 건드려? 상대를 잘못 골랐어. 죽고 싶은 만큼 내주겠어.
이건 또 있네. 플래시 있네. 뭐야. 르블랑 가라, 르블랑 가라.
얘 공 실수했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건 조금 많이 아플 거다. 음, 내가 출출한 밤인데. 기분 한참 좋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꽁꽁 얼려드리지.
처치했습니다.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얘 노플이거든? 나 Q 돈다?
안 되겠다.
뭐야, 딱, 깼는데?
당했습니다.
바로 못 녹였네. 우리가 뭐 하나를. 케일 궁 딱 돌아서. 됨?
빠빠빠.
잘 가고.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미니언 너무 안 해.
저걸 들어간다고?
그냥 W 존나 탕팡팡 치면 죽을 줄 알았다. <laughs>
케일한테 지금
어, 아니, 개많이 타.
개많이 타네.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이런, 내가 또 못생겼어? 비 오는 날 먼지라도 두들겨 패주지. 뭉개주지.
킬 세네? 야.
프렐요드는 내 거다.
용 치나 본데?
자, 뜨겁게 해봐.
안 치네.
와, 개 아파.
이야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궁 있다, 킬.
전장의 지배자. 더블
다 봤다.
<laughs> 아니, 저게 왜 안 죽는데? 같이 죽을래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산화.
아, 아, 아.
야, 강상우 다 봤다.
아, 이거 잭스 딜량을 모르겠다. 뭐,
롤이네.
고통받은 자의 목소리가 들리는구만.
와, 레전드네.
뭐, 뭐 하고 있는데.
당신이 방송 보고 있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방금 강상우 봤음?
와, 아, 개트롤이다, 진짜.
<laughs> 진짜 레전드였다니까, 방금.
저 사죄해야 돼.
저거를 그냥 <laughs> 들어와서. 근데 처형인 게 신기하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노렸다는, 뭐, 이런 소리 하지 마라.
어렵지, 당연. 반응 못하겠네.
케일한테 씨에스 이십 개 차이 나고, 지금.
전설의
트런들 정글 같은 거 좋아하고 있고. 혼자 즐거운.
트런들 왜? 개 좋은데. 미드 개 닦아줬다고? <laughs> 뭘 왜 빨아, 이거. 공팔공 박은 거.
아, 저거 궁 쐈어야 되는데. 애쉬가.
충분히 쓸 것 같아.
레전드네.
애쉬 되게 쪼네. 그냥 궁 꼬라박으면 이기는데.
이건 조금 많이 아플 거다.
공 안 쓰네.
종이로 접은 애니비아 걸렸다.
그거 좀 재밌는 스킬이.
애니비아를 안 하는데? 이런 쓰레기를 누가 해?
감. 그런 거 없다.
<laughs> 왜, 왜 진짜 개불쌍하다.
어, 그런데 괜찮네. 오, 꼬마 아마 트리스타나 걸렸다.
그거는 좀, 와, 아니 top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냐고.
아, 이제 못 이기네.
아, 진짜, 씨발, top 누구냐?
궁! 애쉬 궁! 궁 없네?
성진우
이게 나름 카운터라이
top 진짜 다 봤다, 방금. 사죄해라.
궁으로 저 쉴드 없애버리면 돼.
top 누구야?
이거 팀 재미없, 팀 재미없을까봐 일부러 주고 주고 있지, 이거.
top 누구야, 씨발.
그럼 누군데?
문제 있다. <laughs> 기둥씨.
트런들 개 좋은데? 왜 이렇게 좋지? 정글도 개 잘 돌아지는데?
근데 그런 데도 사실 좋은 챔프다.
아니, 그런 챔프를 놔두고 지금까지 아이번 한다고 거짓말 했던 거야?
그것도 팩트긴 해.
대답해라.
아이번은 재미있는걸?
진짜 정신병자구만. 니가 레전드다.
풀캠.
와, 존나 아프다, 씨발.
텍스 개 참았네. <laughs>
<laughs>
오, 이제 자르반이 오셨고.
아, 진짜, 와.
아군이
오, 쉣. 나까지 죽었구만.
와.
파괴되었습니다.
맞나?
끌어, 끌어들임.
맞아.
다 잡았다, 내.
아, 르블랑이 세서 다 해결할걸?
이거 잡지. 르블랑이 절로 가버렸네.
졸비어 존나 커지네.
당신 설마 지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설마.
전설의
진짜 개 털려놓고 이분 진짜 개잘 터네.
아, 근데 솔킬 따고, 솔킬 따고 그다음부터 일부러 죽었지. 재미없어가지고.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잭스가 왜 이리 너, 공속이 느려진 것 같지? 원래 W를 빨리빨리 때려야 하네.
더블유 평캔 되잖아. 평캔 하면 되지. 나 이 초, 아, 아직 뭐, 이동 없어. 아니씨.
아, 잭스 정신병자네.
<laughs>
이동 없다고. 버린다.
됐다. 어, 끌어, 끌어들였다, 끌어들였다.
모르겠다.
잘 피하는구만.
형, 형, 한 번만.
아니, 아닌데.
한 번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잭스 때문에 왜 트런들까지 죽네.
하고 있다. 하고 있다.
끌어, 끌어들였다, 끌어들였다. 설계.
와, 힐 나이스. 와.
더블 킬.
진짜 나머지 네 명이서 잭스 똥 치운다 고생이 많다.
설계 지었다.
자, 설계 인정 이러고 있네.
아. <laughs>
진짜 좀 그래.
설계는 무슨 설계야?
하지만 저렇게 해도 강신규 아이번보다 낫다.
그렇지.
맞다. 뭘 하든 아이번보단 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로 까고 난리야 같구만. 자청을 갖고 있는 트런들.
뭐가지?
몰락이지 몰락.
<laughs> 올라가자고? 아니 나 십 게이 한번 해보.
아니, 아니면 거들아 거들아 거들아.
아, 아, 이거를 서렌 쳐버리네.
<laughs> 트런들 히드라가 필수 아니야?
그냥 십 게이 템트리 가던데? 오피지지는 십 게이로 그냥 정령의 형상 이런 거 십 게이로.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그럴 거면 트런들 왜 해?